지금 코로나 사태가 가장 심각한 곳은 유럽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 이제 유럽이 진원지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바이러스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아시는대로 유럽은 하나의 국가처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서 통제가 더 어렵죠. 이제 각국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있고 덴마크는 아예 국경을 닫아버렸습니다. 이어서 김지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유럽의 코로나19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에서만 확진자 17,000여 명, 사망한 사람은 1,200명이 넘고 스페인에서는 확진자 4,300여 명, 사망자는 120명이 넘었습니다. 이제 유럽 대륙이 코로나19의 진원지란 발언이 세계보건기구 사무총장 입에서 나왔습니다.
Europe has now become the epicenter of the pandemic, with more reported cases and deaths than the rest of the world combined, apart from China.
스페인은 오늘 국가 비상사태를 발령하고 군대를 포함한 모든 가용수단을 총동원하기로 했습니다.
Y no cabe descartar que en la próxima semana alcancemos, desgraciadamente, los más de 10.000 afectados.
불가리아, 체코, 에스토니아, 스위스 남부 지역도 비상사태에 돌입했고 덴마크는 오늘부터 한 달간 국경을 봉쇄합니다. 독일은 12개 주가 학교와 어린이집 휴교령을, 프랑스는 100명 이상 모이는 행사를 전면 금지했고 에펠탑과 루브르 박물관 등 일부 관광지에 대해선 무기한 폐쇄 조치했습니다. G7 정상들은 오는 16일 화상 정상회담을 통해 국제 공조와 충격 완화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TV조선 김지아입니다.